먼저 파프리카를 손질부터 할게요. 파프리카의 꽁다리를 제거해 화면과 같이 씨를 발라주고 채 썰어주세요. 빨강, 노랑 다 해주세요. 파프리카는 삼분의 일 개만 사용할게요. 양파도 채 썰어주세요. 소세지는 앞뒤로 그물 모양으로 칼집을 내주세요. 양파와 파프리카를 살짝 볶아준 뒤 소금으로 땀을 내어 볶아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소세지를 익혀주세요. 소세지를 익혀준 뒤 베이컨을 바삭하게 구워주세요. 볼에 과자를 대충 손으로 으깨주세요. 모짜렐라 치즈는 전자레인지에 녹여주세요. 녹여준 치즈에 부셔놓은 과자를 넣고 볶아놓은 베이컨도 함께 넣어 섞어주세요. 치즈에 구운 소세지를 감싸주고 핫도그 모양을 만들어 볶은 채소를 얹어 파슬리 가루와 파마산 치즈가루를 뿌려 완성시켜주세요. 완벽한 치즈 핫도그 완성이에요. 따뜻할 때 드시면 쫙 늘어나면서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먹는 재미도 있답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궁금하신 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또 봐요.